않아요?
의미 있죠.
그죠?
예.
네. 아니, 나는 바울의 그 감옥을 볼 거라고는 난 또 상상도 못했네.
예. 예.
그 감옥에 있다가 끌려 나와서 이제 이곳에서 단두형을 받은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아까 그 바울의 는 세 분수 교회입니다. 지금 여기서는 잘 안 보이는데 나무들로 가려서 쪽에 바울에 보이나?
죽기 전에 감옥이 있죠.
그렇죠. 죽기 전에 갇힌 감옥.
예. 예. 그 위에다가 교회를 세웠고, 성당을 세웠고.
거기는 네, 네. 밑에 보이는 곳이 바울의 감옥이었어요. 거기는 인터넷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감옥은 지하에 있어요. 아, 당연히 감옥이니까 비좁죠.
예.
근데 이제 그곳에다가 교회를 세우고 처음보다는 아름답게 꾸며놨겠죠.
예.
그리고 이제 이곳에 바울의 단두대가 있는데, 그리고 이제 목이 잘려서 바울이 세 번 이렇게 바울의 목이 튕겨져 나갔다고 하죠.
예.
그 자리에다가 이제 표시를 해놨어요. 그리고 이제 삼식씨 그 안 봤어요. 또랑이었잖아요. 또랑. 거기가 또랑이거든.
어디, 어디? 아, 어디가?
그 목 있잖아?
어.
그게 그냥 뭐 이런 길로 간 게 아니야. 그게 또랑이야.
아, 어, 어, 어,
그 어디냐면은 포로로마노 그 교회 있잖아요.
어, 어,
원로원 옆에 교회. 거기도 단두 하는 장소거든.
어, 어.
그럼 그 밑으로 바로 또랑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거든.
음.
여기도 마찬가지야.
그럼 그럴 수밖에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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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단두를 하면 피가 나올 거고, 그 피는 도랑을 통해서 흘러가야 되기 때문에,
근데 내가 안을 보니까 여기도 또랑이더라고.
음,
그리고 그 앞에 그 뭐야 뭐라 그러는 거죠?
음.
그러니까 물이 빠져나가게 배수구가 있거든.
아, 있어, 있어.
그러니까 이제 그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예.
자, 아, 지금 사람은 이제 지금 한 분 계시는데 이 안으로 들어가면은 인터넷이 아, 네, 나오셨어요.
나오신 것 같은데?
아무도 없어요. 아니, 아니, 지금 우리 채널에 한 분 계신데 들어가면 화질이 안 좋을 수 있거나 아니면 꺼질 수 있거든요.
아.
그러면 이야기를 해주세요. 지금 이제 아무도 안 계세요, 여기에. 그래서 일단 한번 안 계시고 생각이 하는데 또 여기 아무도 안 계시고 기둥이었습니다. 저 위 부분에 이제 바울이 목을 갖다 댄 부분이 30시 저 윗부분이에요.
맞아요.
네. 이게 바울의 단두입니다. 그래서 이게
목이 잘려서
네, 잘려서 첫 번째 여기 이제 굴러온 거예요. 바울의 목이.
여기 바울의 그렇죠.
네. 이게 이제 약간씩 틀려요. 모양이.
아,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또랑이에요. 또랑. 또랑. 또랑일 수밖에 없지. 이제 첫 번째.
목이 잘려서 튕겨져 버리죠.
네네. 잘 안 돼. 지금도 흐리게 보이시죠? 실내 두 번 굴러서
두 번째 튕겨나
네, 마지막 세 번째 더 내려가기 때문에 아마 또 버퍼링일 수 있어요. 네.
이제 세 번째 여기
세 번째, 네. 세 번째 바울의 목이 세 번째 이제 굴러서 온 곳이에요. 여기 배수구가 보이죠? 이 옆, 보이시나요? 또 바울이 단두대에서 목이 잘려서 그냥 이렇게 무슨 흙바닥으로 또랑으로 이제 그런 거죠. 여기 로마의 세 분수 교회입니다. 화질이 안 좋죠? 네. 그러면은 지금 13분 계시니까 화질이 어떤가요? 화질이 한번 다시 단두대를 보여던가요? 이 여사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그 바울의 처형 장소에 다녀왔어요. 네, 화면이 많이 안 좋았죠? 영상으로 찍었으니까 나중에 다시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고요. 이 길 끝으로 가면은 바울의 감옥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바울의 무덤이 있는 교회 갈 건가요? 삼식씨?
거기 어떻게 가볼까요?
수도교 갈 건가요? 네.
수도교는 가야 되고 이제 감옥 또 예.
네네. 한번 찾아보고 거리를 한번 보죠, 뭐. 네.
거리는 뭐 여기서
네.
거기서 1km 좀 넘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그럼 지금 들어오신 분들 감사하면서 여기는 로마의 세 분수 교회입니다.
자, 방금 전에 이 안에 이제 바울이 처형당한 그 장소가 있어요. 그래서 방금 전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질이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가 <laughs> 많이 표시되지 않았고 답이 없으셨으니까 화면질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버퍼링도 많이 일고, 그래서 또 들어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영상으로 이제 편집을 해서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와보네요. 네. 그럼 일단 여기에서는 종료를 하고 다음 장소로 옮겨서 다시 즐길게요.
예.
로마를. 네, 남은 시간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며, 네, 감사합니다. 이만 여기에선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소리 들리시나요? 아우, 맑다.